자, 우리 본주님 계정을 들어왔는데요. 그 이형님이 이제 정말 친한 친구에게 칠백오십만 원에 구매를 하기로 예정인 상태인데요. 예, 눈탱인지 아닌지 봐달라 얘기해 주셨는데, 일단 스크린샷으로 받아봤을 때는 정말 하자가 없는 훌륭한 계정이었거든요. 일단은 유일한 하자라고 하면 변신이 좀 하자예요. 변신이 지금 이제 이런 상태여가지고 쌍둥이야 뭐야 이거. 디바인이랑 베리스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이거. 어, 이거 신기한데요. 어쨌든 뭐 쌍둥이 변신 갖고 있는 계정인데 이거 통으로 칠백오십에 구매를 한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사는 건가 아닌가 좀 체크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레벨도 좀 하자가 있기는 하네. 팔십팔 레벨에 십사 퍼센트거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불알 친구인지 아니면 가서 불알을 걷어 차야 되는지 확인해 볼 건데요. 장비부터 볼게요. 여기가 놀랄 포인트거든요. <laughs> 자, 지금 보시면은 이런 상태입니다. 추고 지투 비각인이고요. 어, 일단 구오시 한손검은 각인이고요. 금날 비각인, 반방 비각인, 나장 비각인. 네, 지금 비각인. <laughs> 잠깐만요. 형님, 비각인이 얼마인 거지? 잠깐만. 지투가 삼만 다이아고 나장이 십만, 반방이 삼만, 금날 일 점 팔만. 이거만 해도 십칠만 다이아인데? 아, 야, 그리고 이제 고가죽에도 이거 서비스라고 생각을 할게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육 성장티에다가 <laughs> 칠 견갑이고 오 지휘관이장 있고. 자, 옆장을 볼게요. 옆장은 더 놀랍거든요. 이런 <laughs> 잠깐. 야, 이거 왜 이래? <laughs> 미쳤나봐, 밸런스. 야, 축칠 대목이 있어요, 지금. 그리고 축칠 사신반지는 쌍이고, 이게 드팔 팔짜리가 있거든요? 야, 뭐야, 이거. 잠깐만요. 일단 이래요. 잠깐만. 이게 지금, 자, 대목이 얼마야, 형들? 데스목걸이 십이 아니야? 십이만? 십만이라고 하자. 십만 다이아에다가 사신반지 칠짜리로 쌍이면은 구만 구만이라고 해도 십팔만이고, 이거 드팔은 이십만짜리 아니야. 야, 진짜 밸런스 미쳤다 이거. 축 육용반에 이동학세 하나 있고요. 이거 완력 벨트도 있는데 뭐 서비스를 할게요 이거는. 그 다음에 지금 활용 수정에다가 추고 인장 회복에다가 삼입룬이고, 더 희한한 거는 지금 월드 거래소에 또 아이템 팔고 있는 게 있대요. <laughs> 네, 여기 지금 보면 이런 애들 지금 팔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이 형님은 그 무기라든지 장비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 근데 형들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서 지금 이런 정도 스펙 계정? 컬렉 볼까? 컬렉? 컬렉이 지금 십삼 퍼센트짜리 계정이란 말이야. 야, 컬렉이 십삼 퍼센트인데 아이템을 왜 이렇게 끼고 있냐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거 장비 세팅 좀 도와달라고 하셨거든요. 숙련도가 칼이겠지? 어, 칼로 돼 있네. 그러면은 일단 형님 이, 이 계정은 쟁은 불가능한 계정이고요. 지금 비각 장비가 거래소에 있는 거 포함해서 대충 칠십만 다이아쯤 되는데, 칠십만 곱하기 십구에도
불알 친구 맞나? 크크크 이거 지금 비각 발골사 찾은 거 같은데.
정사장님 슈퍼채팅 백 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본주형 계정 제가 그 값에 옷장 이백 더 쳐드립니다.
아, 이백 더 쳐드린다고. 지금 비각 장비 가격만 천삼백만 원이거든요.
미르용님 추천 감사요.
천삼백만 원? 근데 이거를 칠백오십만 원에 사온대요. 이거는 당장 입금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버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친구, 그 친구분이 이제 이번에 결혼을 하셔가지고 좀 급하게 팔다 보니까 비각 장비 계산을 잘 못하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뭐 본주 형, 이거 앞으로 향후 본주 형님이 될 이분은 뭐 좋은 거네요. 그래, 당장 입금해가지고 이거 되팔이 해야지. 형들 일단 우리 무기부터 세팅을 좀 해봅시다. 일단은 에카셋을 하나 사고요. 커검을 끼고 지투는 그대로 가고, 격장하고, 그 다음에 뭐 전투용으로 뭐 갑옷 그대로 끼고, 완부 그대로 끼고, 그 다음에 각반 뭐 칠 완각 정도 착용을 하면 되고, 금날은 그대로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대목은 헬바인 족쇄로 변경을 하고, 완벨 그대로 끼고, 사신반지 좀 오바잖아 그지? 사신반지는 아누반지로 교체.
참고로 뒷판 악세만 육십만 다이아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뒷판 악세만 육십만 다이아야 진짜로. 어, 팔찌도 완팔로 교체. 다른 장비는 다 팔면 되지. 그리고 이거 샌드원 가도도 있다. 뭐야 뭐야.
망치드라님 추천 감사요.
아, 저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냐 형들. 영웅띠도 있어. 본주님. 아니 이게 육이고 오라서 이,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본주님. 이게 좋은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강화가 높으셔가지고 이거 육짜리 끼고 계셨네. 얘가 더 좋은 거거든요 형님. 아 깜짝이야. 샌드원 가도도 비각인이네. 와, 이게 무, 뭔 계정이야 이거는 도대체. 이거 진짜. 어 이거 바, 추고 방팔에 축사 용팔도 있고 룬이 좀 하자긴 하다 근데. 일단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변신도 한번 볼까요? 변신 아까 받고 영웅 사십, 아니 근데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어떻게 영웅 사십 장 있는 계정에다가 팔짜리 드파를 채울 생각을 했지? 와, 개신기하네 진짜로. 이런 거 바닥공사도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인데, 야, 밸런스 역대급이다 진짜. 심지어 전설 인형은 없어요. <laughs> 이야, 아니 뭐야 이거 계정. 에틴레드 없고 이것도 제작해야 되고 할 거 되게 많네. 이거 뽑기 엄청 해야겠고 막 스펙업 하려면은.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계정에다가 돈 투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성물은 뭐 이런 상태고, 스킬이 와 세상에 뭐여 이거. 전수도 풀이 아니었어요 형들. 반전에 반전의 연속인데 진짜. 야, 무슨 일이지 이게? 일단 그렇습니다. 이거 스킬이 좀 많이 비어있어서 이거 클체 가야 됩니다 형님. 이거 명예코인 몇 개 있죠? 잠깐만요. 이십일만 개. 이건 또 투자가 안 돼 있네.
자, 그 다음 컬렉은 아까 십삼 퍼센트인 거 받고 수호성 보자. 이야. <laughs> 크리티컬 레인보우 지조있게 뚫어놨다. <laughs> 야, 이거, 야, 형들 밸런스 돌았어 이거. <laughs> 야, 역대급이다 진짜. 나 이런 계정 태어나서 처음 봐. <laughs> 미친. 아니 말이 되냐고 이게. 질리언 세 칸에 아투니 네 칸인데, 아니 이거 크리티컬 레인보우는 왜 뚫려 있는 거야. 개웃기네. 야, 이거는 또 안 갔어. 이 형 아마 본인이 계속 게임했으면 여기까지 갔을 기세거든 지금 느낌이. 야, 그냥 다행히 안 갔네. 자, 문양 볼까? 아홉 번에 여섯 시. 여, 잠깐만, 이거 잘 갔다? 열세 번에, 아, 이게 한 번 모자라는구나. 두 칸 한 번 뜨면 풀문양이네. 빠따 좋아하시나 보다. 열 번에 여섯 시, 여덟 번에 다섯 시 한 칸, 어, 그랑카인 아홉 번에 다섯 시 한 칸, 아인 열 번에 여섯 시 한 칸, 실렌 아홉 번에 여섯 시. 뭐 전반적으로 문양 뭐 나쁘진 않네요. 자, 그 다음에 엘릭서는 와우, 엘릭서 한 개 대단하고요. 능력치 엘릭서 삼백팔십사 개 먹어놨습니다. 자귀는요 기사 사까지 뚫려 있고요. 숙련도는 이 단계였고, 어, 요렇게 해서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 <laughs> 와, 진짜 지금 본주님이 은우님이거든요. 지금 채팅 치고 계시는데 본인도 웃기다고 지금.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계정이 이거 너무 언밸런스야 진짜로. 나 이런 계정 처음 봐요. 아니 형들은 이런 계정 본 적 있어요? 일단 본주님한테 이제 장비 관련된 조언은 해드렸거든요. 아, 장비로 비자금을 만든 느낌이라고. 본주님 이거 나중에 클체 갈 때 저한테 한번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금 하실 건가요 본주님? 여기다 과금하실 거예요? 그럼 과금 플랜도 짜드리고. 그럼 내가 볼 땐 여기다 과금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거든. 비각 장비만 천삼백만 원 넘어가는 거니까 칠백오십만 원 주고 일단 사고, 그 결혼한다는 전대본주 형님 있잖아요. 축의금으로 한 이백만 원 꽂아주면 됩니다. 예, 그 정도면 멘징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은 돈은 본주님 뭐 치킨 사드시든가 뭐 족발을 사드시든가 알아서 사드시면 됩니다. 근데 무기는 그냥 무조건 커검 끼시면 돼요. 커검 끼고 이제 그 <laughs> 이건 또 뭐야 씨. 이거 포텐셜 내려놓고 사냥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세요. 아, 칸다리 형이 기변이 답이라고 하시네. 유튜브 형, 형님도 맞는 말 해주셨네요. 구호시에 영웅티가 있어도 돈 쓰기에는 애매한 계정이다. 맞지? 컬렉션이 지금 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서 상훈이 형 구독 감사하고요.
한상훈님 구독 thank you.
아, 계정 살 줄을 모른다고요? 계정 살 줄 모를 땐 어디 가야 됩니까 형님들? 바로템에 가시면 됩니다. 바로템. 어? 바로템 가면은 어떻게 사는지 다 나와 있거든요. 아, 바로템 가야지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형님. 어? 여기 가서 거래하시면 됩니다 본주님. 어, 바로템. 자, 어쨌든 이거는 뭐 기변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향후에 본주님이 또 어떻게 육성을 해나가실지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 종종 연락 주세요, 본주님. 그래, 일단은 진짜 그것도 맞는 말이야. 정리하고 게임하지 말아라라고 얘기도 해주시네. 본주님 일단은 뭐 정말 역대급 언밸런스 계정이었는데 네, 구경 너무 잘했고요. 아마 이거 전대 본주 형은 이걸 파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아이템만 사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면 할 정도면 그 전대 본주 형도 게임 모르는 거거든. 그지? 자, 오케이. 본주님 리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